킨다. 난 쌍이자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또라, 또 또라이들의 이 엘미라 공포게임입니다. 근데 안 무서울 것 같아요, 왠지. 드로잉 모드 스튜디오 선물. 엘미라. 엘미라. 어, 일단 시작부터는 개같아요. 아니, 씨. 뭉쳐서 가면 될 것이지 왜 이렇게 흩어져 가? 불빛을 따르라. 불빛, 불빛을 따라가래. 아, 불빛을 따라가라는. 목표가, 어, 목표가 불빛을 따라가래. 어, 저기 어떤 집 같은 게 있어. 그러면 병원에 들어가세요. 파출소 아닌가요? 파출소에 들어가세요. 아, 이것도 또 공포병원이야? 이것도? 정신병원이었어, 여기, 여기도? 아, 나 칠래. 나 칠래. 난 그냥 쌍유자니까 저기 갈래. 아, 빨리 엘미라 좀 나와봐. 여기 이거 엘미라 안 보여. 엘미라 좀 나와. 근데 엘미라 나오면 픽이 나올 것 같은데. 아우렉. 청원? 어잉? 엘미라 이로 순간이동한 친구 찾기 친구 찾았어요. 정신병원에 갇혔는데. 어? 야, 너 뭐라는 거야, 이거? 여기 어떤 노트가 있는데 여, 죄다 영어 그림체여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너 글씨가 그리고 바람에 날아가는데? 내가 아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난 몰라. 이 어린이 눈을 위한 열쇠를 찾으세요. 맞아? 아니 근데 이거 지금 개나 껌껌해 죽겠는데 좀 불빛 좀 채, 불빛 좀 해줘요. 폐쇄병원이어가지고 전기 끊기냐. 아, 나갈래요. 나갈래요. 나갈 거라고.
띵띵. 아, 좀, 키 좀, 좀 나와라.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손전등 발견했는데 로벅스야. 뭐야, 저기. 촛불빵? 여기 뭐 귀신 퇴치방이야? 맞아. 아니, 저거 더 나은 손전등, 저거, 어? 실종된 아이들이다. 근데 왜 이렇게 아이들 얼굴이 못생겼냐? 그러니까, 그래, 저거 세 번째 엘미라 아님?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껌껌해요? 좀 손전등 좀 해봐라, 어? 어디다. 아, 나갈래요. 나갈 거라고. 바깥에 우주인데? 응? 저거, 저거, 우- 왜? 응. 여기! 아이고, 여기. 우와, 여기 뭐. 아이씨, 장난이네. 가야 되겠다. 손전등에 예쁜 로벅스네, 이거. <laughs> 저거 로벅스 내야 돼. 맞아. 아니, 저거 로벅스템을 대놓고 저기 놔두면 사람들이. 아, 나 그냥 여기서 잘래. 여기 매트리스도 있고, 촛불도 있고, 힐링이다. 네, 여- 아, 여기 십자가랑 이거, 이거 그, 이거 십자가 여기 딱 붙여놓으면 감성질인데. 열쇠 찾으라는데 열쇠가 그니까 어디 있는데요? 개어, 개어두. 와드. 아니, 망할 키가 어딘데, 그래서. 키가 뭔 색깔이고, 키가 뭐야?
아니, 이거 키가 왜 이렇게 안 돼? 이게 어딨다고? 뭐, 나온 손전등 있는데? 아니, 나도 키가 어딘지 모르겠어. 하룻밤 자야 되겠어, 나도. S M M S M M M. 아, 어, 난 소리 지금 있긴 한데. 안 돼, 이거. 모르겠다. 뭐라는 거야, 이게? 백. 뒤로 가라. 우리 뒤로 가 있는데, 뒤로 가려면 우리 열쇠를 찾아야 열쇠를 찾아야 돼요. 어, 여기 처음 가본 방인데? 여기, 노트? 아씨, 뭐야. 노트에 귀신 사진 있어. 나도 그냥 소리 꺼야지? 야, 여기, 노, 야, 이거 엘미라 사진 있는 것 같아, 엘미라. 어, 얼굴 흑백 처리 개킹받네. 그러니까 키가 어딨는데요? 아니, 그리고 웃긴 여자 화장실인지 남자 화장실인지 구분을 해야 돼. 음, 근데, 그냥 대놓고 떡하니 화장실 만들어놨네. 응? 여, 여기 여자 화장실 아니, 오잉? 이게 어디고? 또 노트야? 아직 눈이 어두워지지 않은 사람들. 눈 지금 겁나 어둡잖음! 눈 지금 겁나 어둡잖음. 왜? 문, 문, 못 여는데? 야, 근데 엘미라 이거 좀 재밌는데? 왜냐면 이게 탐방 가능. 에, 엘, 에, 엘미라 남자 화장실? 어디?
남자 화장실이 여긴데? 여기 샤워실인데, 퓨? 아니, 변기도 없어, 여기 남자 화장실은. <laughs> 아니, 퓨. 오, 드디어 기다렸다. 뭐야? 엘미라가 내 눈앞에 튀어왔어. 드디어 키 잡았어. 뚜루뚜루뚜루. 와우, 드디어 열렸다. 플랭크? 아니, 플랭크는 또 어디 있는데요? 브릿지로 사용할 개체 잡기. 이게 키 찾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이 브릿지가 뭔데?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나 이거 키 쳐 먹었던 이 엘미라가 나타나가지고 있나? 노트. 아우, 씨. 또 바람에 날아간다. 그 채야? 이 바로 뒤에 있다, 야. 음? 왜 이렇게 화면이 어두워지냐? 이거, 브릿지? 이 침대를 뭐 하라는 소리야? 침대를 혼자서 누가 들냐고요? 아니, 아까 방했던 방이고? 어려워. 맞아. 노트 더 없냐? 여기 죄다, 오, 여기 처음 와본 방인데? Come on, come on. 오, 판자. 아니, 이게 브릿지가 판자였어? 여기 여기고. 그다음, 아씨, 뭐야? 맞아. 겁나 웃겨. 맞아. <laughs> 근데 겁나 웃긴데? 맞아, 얼굴이. 어, 개웃긴데. 응. 아이씨, 깜짝아. 안녕하세요.
어? 그래? 노트 또 있다. 오! 아씨. 개웃긴데? 어? 개웃긴데? 맞아. 또 반대 필요해? 아하. 아씨, 눈 겁나 깜, 까만데 어떻게 건너라는 거야? 응? 방금 전에 매겨가 들렸는데? 뭐지? 빨리 와, 너 어딨어? 아, 그래? 대충 말이야? 여기? 여기가 어디야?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아, 그래? 맞아, 이 속도가 뭐? 야, 어? <laughs> 안 놔줄 건데, 안 놔줄 건데. 우리가 왜 구해야 돼? 우리가 왜 구해야 돼? 너 어딨어? 우리 어디 가야 되지? 막국수? 맞아? 뭐 빠른 시일 내에 도와주세요. 뭐 이런 거야? 어이구, 응? 어? 떨어져 쳐 죽었는데? 챕터 이제 또 넘어가? 응. 근데 왜 이렇게 검은 화면이지? 내 얼굴 보라는 소린가? 아하. 에이, 아이씨, 뭐야. 하이. 더 나은 텐데. 저거 또 로벅스잖아. 어, 노트다! 뭐야? 피눈물, 노트 보면 피눈물 흘리면서 눈물 흘리고 있는 자식 또 있는데? 나는 이 어떤 종류의 지하실에 있습니다. 지하실을 탈출구를 찾으세요. 오, 사진. 있냐? 여기 수술실이고? 정신병원이야, 얘도? 오, 노트다, 또. 응? 나가라고? 나가라는 거.
너 어딨어? 초말이니, 너? 뭐야, 저 귀신 자식. 에이, 나 나갈 거야. 아, 뭐야, 씨. 또 키 찾아야 돼? 아, 이제 키도 아니고, 이제 사진 찾아. 사진 여기 있는데, 표. 그러니까 이거 정리정돈을 좀 잘했어야지. 정리정돈, 정리정돈을 삼십 년 동안 안 하니까 이따구 그랬지. 오, 사진을 찾아. 끼워. 정리정돈을 좀 제대로 좀 잘했어야죠. 정리정돈을 이렇게 제대로 안 하니까 이따구 그런 거지. 왜 우리 보고 저거 사진 놓으래. 사진 뒤지? 사진 뒤지. 끼워. 저 장소 사진 꼭 눌러. 아, 끼웠나? 아, 그래. 그럼 끼지 마. 나 다른 거 이거? 이거 대충 저기 장소 사진 이걸 하면 되는데 넌 지금 중복해가지고 못하는 거야. 나 영상 찍는데. 뭐야? 여기 또 사진 있었어? 엘미라. 오, 나 사진을 다 찍었어. 빨리, 빨랑 와. 현금 해줘. 오, 노트다! 아, 뭐야, 씨. 바, 바람 또 날라가. 뭐야, 이거. 시체 보관소. 여기에 뭔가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 엘미, 엘미라랑 뭐 아무튼 다른 놈들이 있다는 거예요? 귀여워졌는데. 앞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여기 하수구인데? 으악.
응? 수영장 맞네? 근데 뭐, 못 들어가. 안 들어가시는데? 저게 구멍을 그렇게 하라고요? 나는 뭐 어떻게 한 거야? 저는 이, 저는 이 이상한 아이의 사진을 가지고 너 어딨어? 아, 여기. 이 바로 뒤에 있다. 이게 저 돈 못 받아. 저 돈 저거 로벅스야. 로벅스. 온 레버를 뒤집으라고요? 오, 멋있다! 뭐라는 거야, 얘는 또. 아니, 공포게임이면 귀신을 좀 많이 넣으라고 왜 이렇게 이거 할인 요소가 없게 하고. 응. 진짜 대머리 귀신한테 죽었는데? <laughs> 진짜 대머리 귀신. 어, 그래. 그럼 빠이.